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교인과세 소득 신고에 대해서 여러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는 종교인 과세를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소득 신고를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하시면 5분이면 끝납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는 종교인과세 소득 신고하시려면 교회가 고유번호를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이 고유번호는 세무서에서 발급해 주는데 가운데가 82로 되어 있는 고유번호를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89는 안 되고요. 82가 돼야 됩니다. 이 82는 비영리 종교법인을 뜻합니다. 인터넷에 홈택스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국세청 홈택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교회 은행 거래하고 있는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을 하실 때에 공동인증서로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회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자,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신청, 이 신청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신청란에 들어가시면 근로사업 등 지급명세서가 나옵니다. 기타 소득으로도 할 수 있는데요. 종교인 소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종교인 소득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작성 제출 방식이 나오죠. 직접 작성 제출 방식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이런 내용이 뜹니다. 그리고 나서 원천 징수 의무자 기본사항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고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장 후 다음 이동, 입력 방법이 나옵니다. 이곳에 교회에서 사례비를 지출해 주신 목사님, 사역자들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수입 발생 기간이 나옵니다. 수입 발생 기간은 2020년 1월 1일부터 2020년 12월 31일까지 발생 기간으로 잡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급액, 비과세 소득 제외, 비과세 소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비과세 소득을 제외한다는 것은 판공비를 제외한 사례비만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사례비, 여러분들 교회에서 받으시는 사례비를 입력하시고, 비과세 소득은 바로 판공비 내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판공비. 이 두 가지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부양가족 공제 입력 수정사항인데요. 부양하시는 목사님들이 부양하시는 가족, 부부, 또 자녀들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내려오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부금 내역이 있습니다. 기부금 내역에 헌금하신 1년 동안 헌금하신 내역을 작성하시면 사례비가 많지 않다고 한다면 이 차감 납부 세액은 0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산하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등록하기를 눌러주시면 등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과세자료 작성 완료. 작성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출 내역이 맞으면 제출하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출하기. 이렇게 하면 여러분 종교인 과세 신청은 끝이 납니다. 중요한 것은 3월 10일까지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3월 10일. 개인적으로는 할 것이 없습니다. 교회에서만 신고하면 개인 모든 소득들이 신고가 되기 때문에 목사님들이나 사역자들은 따로 신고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만 1년에 한 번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종교인 과세에 관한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